되게 많이 나와요. 갑분싸? 오! 갑분싸! 갑분싸 좋다. 갑분싸 좋다. 자, 다음 주에는 갑분싸요. 갑분싸고요. 자, 갑분싸 상황 생각해 봅시다. 보킵이 뭐야? 아, 왜? 왜 그분은 왜 그래요? 그분이 갑분싸의 아이콘인가? 자, 일단은 갑분싸. 갑분싸, 갑분싸, 갑분싸. 어떤 상황에 갑분싸가 되지? 음, 어떤 상황에 갑분싸. 나는, 나는. 아, 영정각 하지마. 야! 그거, 그건 참아줘. 참아, 그건 참아줘. 제발. 그건 참아줘. 야! 지금 우리 노력하는 이 장면이 유튜브에 안 올라간다니까? 우리가 이렇게 노력해서 그린, 그린 장면이 유튜브에 전혀 올라갈 수 없다고 그러면. 나 갑분싸 그릴 거야. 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갑분싸. 너무 길다. 아, 여성, 여자를 어떻게 그리지, 여자? 여자를 어떻게 그려야 돼? 아, 팔로우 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나 진짜 여자를 잘 못 그리겠어. 아, 어, 어, 노, 노. 대충, 대충, 이런, 대충 이런 느낌이야, 대충. 대충, 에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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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알죠? 지금 상황은, 지금 약간, 그, 여자분께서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여자분께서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그릴 거야. 여성분께서 갑분싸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내가 그림으로 그려줄게, 내가. 어, 왜 그래? 왜 살색이야? 됐다. 됐다. 자, 프로포즈야. 프로포즈. 프로포즈 하는데, 어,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했는데, 프로포즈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냐면, 그동안 본인이 대머리라는 걸 숨겼는데, 하필이면 프로포즈 하는 그 순간에, 바람이 불어가지고, 가발이 날아간 거야. 쉥 해가지고 바람이 날아가지고, 하필 프로포즈 하는 순간에, 엄청난 갑분싸죠? 어, 안 그래? 자, 하필이면 프로포즈 하는 날 이렇게 정체가 들통난 그런 상황이에요. Would you marry me? 하는데 탈모가 발각됐죠. 자, 꽃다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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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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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때 취해야 할 적절한 대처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와, 진짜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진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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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가 너무해? 주제에 맞게 그린 거지. 갑분싸라며. 갑분싸를 그린 거야. 갑분싸에서 갑분싸 그린 거야. 어, 피부 톤이 너무 창백한데? 좀 밝게 해드릴게요. 피부를. 너무한 건 얘지? 내가 아니라? 이 남자가 너무한 거지 내가 너무한 게 아니잖아, 그지? <laughs> 아, 뭐가 슬퍼. 물론 슬프죠. 이 여성, 여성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럽겠지, 그지? 남자도 그렇고. 근데 지금, 지금이라도 들켜서 다행이지, 안 들켰어 봐. 평생 모르고 살았을 거야, 그치? 평생 모르고 살았을 거야. 지금 들킨 게 다행이야. 이제 이 여자의 선택은 두 가지야. 이 남자의 비밀을 알고도 이 남자를 사랑할 것이냐, 이 남자의 대머리까지 사랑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까지 본인을 속인 게 괘씸해가지고 여기서 바로 찰 것이냐. 둘 중에 하나야, 선택권은 이제. 어떻게 할까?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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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당황, 매우 당황스러운 표정이죠? 팔이 좀 길긴 하다, 그치? 팔이 좀 길긴 한데? 어, 팔이 좀 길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어, 지금 바꿀 시간이 없어요. 바꿀 시간이 없어. 어, 근데 팔이 이제 보니까 너무 긴데? 팔이, 팔이 너무 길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바람이 부는 상황을 좀 그려줄까? 바람, 바람이 부는 그런 상황을 딱 그려가지고, 어, 바람에 머리카락이 날아간 그 상황까지 그려버리자. 됐다, 됐다. 완성. 됐어, 됐어. 어, 잠깐만. 아, 채팅창 나왔구나. 아, 봤어요. 이제 봤어요. 채팅창 봤어요. 그림 완성했으니까. 자, 투표하자. 갑분싸 뭐야? 아, 이거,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왜 이게 갑분싸? 이게 왜, 왜 갑분싸? 혼자 먹는 게 어때서? 에이, 혼자, 혼, 어, 잠깐만. 어, 미안해. 어, 이거 쇼미더머니 본 사람은 이해하겠는데? 음, 제가, 아, 왜 그래? 부먹, 이거는 조금, 어, 십구 금. 아재 개그. 옛날 그 육지담시죠? 이건 뭐야? 이거는 부먹. 이거는 모르겠어. 이건 모르겠고. 이거는 뭐지? 잠깐만. 이것도 아재 개그인가? 아, 회식이야? 아, 이거 휴지 화장실 갔다 나와서 그런가? 회식 때 갑분싸 되는 거. 어, 잠깐, 어, 내가, 내가 이해력이 딸려가지고 그렇지. 이거, 이건 좀 그래. 어, 나 여기다 줄게. 야, 야, 얘들아, 에이, 그러지 마. 아, 이거 너무. <laughs> 아, 너무 약간, 그렇지 않아? 십구 금이잖아. 그래, 그래. 그래, 갑분싸는 맞으니까, 그래. 갑분싸는 맞지만, 그치만, 그치만, 그렇지만, 그치만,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축하합니다. 어, 어, 축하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다행히 그, 너무 적나라하게 그린 게 아니잖아. 어, 적나라하게 그린 게 아니니까 넘어갈게요.